반갑습니다. 소영주입니다. 카카오, 네이버 요즘 시장에 난립니다. 여러 번 추천을 했죠. 이 년 가까이 카카오 주식을 장외주식 전문가인 소영주의 장외주식 사관학교에서 유일하게 상장되어 있는 회사를 추천하는 게 바로 카카오입니다. 이 카카오와 네이버가 자존심 경쟁이 치열합니다. 나란히 급등하면서 신고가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마 카카오의 상승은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이 이런 말합니다. 카카오의 자회사들이 상장될수록 카카오의 지분율이 희석된다. 이 뜻은 뭐냐면 현재 카카오뱅크의 카카오의 지분은 거의 삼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나 카카오뱅크가 상장돼서 신주가 발행되겠죠? 신주가 발행되면 카카오뱅크의 지분은 이십 퍼센트로 떨어지겠죠. 이런 거를 두고 카카오의 지분이 희석되면서 기본적으로 카카오의 수익이 줄 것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카카오뱅크가 상장되는 시점 이후부터는 카카오 주식이 떨어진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저는 잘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카카오의 자회사가 백두 개 회사가 넘습니다. 이 중에서 상장된 게 카카오 게임즈 하나입니다. 올해부터 한 네 개 정도가 연속으로 상장되는데 그때마다 최대의 수혜는 바로 카카오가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네이버를 앞질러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상장 주식 전문가지만 저는 장외에 있으면서도 상장 주식을 면밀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카카오의 가장 많은 계열사들이 현재 비상장 주식이기 때문에 상장된 카카오 주식도 양쪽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이죠. 하나를 더 추천한다면 하이브겠죠. 비티에스죠. 하이브의 출발점은 그 옛날 네이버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무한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하이브 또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추천 종목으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비상장 주식에는 여러 종목들이 계속 증자와 증자를 통해서 회사의 몸짓을 키우고 있습니다. 가장 큰 대표적인 게 토스죠. 토스가 얼마 전에 은행의 진출 허가를 받았죠. 그 전에 토스 투자증권, 여러 회사들을 동시에 출범시키면서 많은 자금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사천육백억의 투자 유치를 했죠. 기업가치는 팔조 이천억을 받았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기업가치 백억 달러 득 데카콘을 눈앞에 두고 있고, 핀테크 간의 시총 경쟁에도 상당히 눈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라는 핀테크는 바로 카카오뱅크죠. 카카오뱅크의 시장은 분명히 토스뱅크가 일부는 잠식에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소비자가 상호 겹치지 않겠습니까? 겹치면서 아마 핀테크 간의 시총도 상당히 치열하게 이루어질 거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토스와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는 금융 매기에 대한 경쟁들이 치열하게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전문가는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토스뱅크가 구월까지 출범하고 보험, 증권, 거기에 피지 등 전방위로 사업을 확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 아이피오를 앞두고 있는 카카오뱅크라든가 카카오페이 등도 보험업 진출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게 바로 인터넷 시대를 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바 리퍼블리카를 갖고 있는 토스를 기반으로 한 가입자를 가지고 증권과 은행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바로 카카오 플랫폼을 가지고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 그 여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너무 많은 회사들이 바로 플랫폼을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의 리더들은 바로 이런 회사들이 될 것이고, 이런 회사의 주식을 우리는 장외에서 조금씩 편입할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내달부터 기관의 공모주에 대한 의무 보유 확약에 대한 현황들이 상세하게 공시가 됩니다. 좀 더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좀 수월하겠죠. 에스케이아이티가 기본적으로 외국인 물량이 늘어나면서 첫날부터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크래프톤이 전체 공모 물량의 오십오 퍼센트를 외국인에게 배당을 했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리스크가 있다. 이것을 안고 크래프톤의 공모에 참여할 필요가 있겠죠. 요즘 증권플러스, 서울거래소, 삼팔커뮤니케이션, 그냥 개인적으로 이게 세 개가 삼 대 사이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케이오티씨는 제도권 시장의 장외주식거래 사이트입니다. 비제도권, 사설 그 개인 업체들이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증권플러스, 서울거래소, 삼팔커뮤니케이션입니다. 다만 이들이 유탁을 시키고 있는 삼성증권, 신한금융투자에 연결됐을 뿐이 엄연히 주인은 개인들입니다. 국가가 운영하고 국가가 지정하고 있는 엄밀히 허가된 곳은 바로 케이오티씨 시장이고, 나머지 여타 장외주식 거래 플랫폼들은 여전히 개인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거래소가 가장 공격적으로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증권플러스가 가입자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서울거래소 후발주자로서 수수료를 제로포인트로 갔습니다. 또한 이번에 이벤트를 행사하죠. 최초 가입자에게 장외주식 한 주씩을 준다고 했습니다. 공격적인 마케팅은 서울거래소에게 한마디 충고를 드리겠습니다. 실은 증권플러스가 단일 시교로 올라갈 수 있는 바로 중개업체들에게 홍보를 했다는 겁니다. 증권플러스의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가 매도 매물을 쓰고 있는 것이 바로 중개업체들입니다. 서울거래소 또한 이 중개업체들과 유기적인 관계를 유지한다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왜? 이 장외주식은 중개업체를 제외하고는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삼팔 커뮤니케이션의 구십오 퍼센트 매도 매물이 바로 중개업체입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증권플러스의 구십오 퍼센트가 바로 중개업체들이 매도 매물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서울거래소가 시장에 단기적으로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바로 이게 중개업체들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 광고를 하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중개업체들의 의견을 들어서 사이트를 좀 더 변화를 준다면 아마 단실 내에 증권플러스와 대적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한 주간의 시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이엔지가 오랜만에 상승을 했습니다. 한 주간에 삼만 원 정도 올라서 백십삼만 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카카오뱅크 개인적으로 한 이천 원까지 올랐지만 이거 오른 것도 아닙니다. 왜? 심사가 통과된 기업들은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하기 때문에 도리어 카카오뱅크와 크래프톤 뒤로 밀리고 있습니다. 아이러니도 그만큼 시장이 고평가라는 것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수급의 문제입니다. 카카오뱅크의 매도자보다 매수자가 많다는 거죠. 크래프톤 주식이 없습니다. 매도자보다 매수자가 많다는 거죠. 그러나 이것이 상장됐을 때 여러 루트에서 주식들이 쏟아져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때 가서는 적정 주가를 찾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장외에서 심사가 통과된 기업이 이렇게 상승을 하지 않는 건 처음 봅니다.
그만큼 시장의 가격이 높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래프톤은 심사 통과 후 도리어 뒤로 만 오천 원 가까이 밀려서 뒤로 갔고요. 루닛이 오랜만에 상승폭을 크게 확대했습니다. 이거는 뭐 기술적 심사평가가 더블 A 아니겠습니까? 헬스케어 최고 기록을 세웠죠. 칠만 육천 원을 돌파하고 힘있게 가고 있고 두나무 변동 없이 사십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바디프렌드도 오랜만에 가격을 상승폭을 하되 만 육천칠백 원까지 돌파했고요. 큐라티스 요즘 상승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만 오천칠백 원, 만 육천 원을 근접하고 있습니다. 큐라티스는 작년에 심사를 청구하는 시점에 이만 팔천 원, 칠천 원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심사가 철회된 이후에 올해 하반기에 다시 갈 수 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엠알엔에이, 국내 제약사 중 가장 많은 생산 라인을 구축했다는 게 가장 큰 호재였고, 두 번째로 결핵 백신에 대한 이상을 완료하고 식약청에 허가를 요청한 상태죠. 승인이 났을 때 이 차 가격에 대한 폭발력이 이루어질 것이고, 기본적으로 다시 기술평가를 재청구해서 심사 허가가 이루어진다면 이만 칠천 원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 바로 큐라티스입니다. 현재 가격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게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에이프레젠 삼만 원대 돌파하고 있습니다. 상장을 앞두고 있죠. 비바 리퍼블리카 역시 토스 은행까지 출범하면서 시장이 좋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만 삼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무신사 백오십만 원 변동 없고요. 한국 코러스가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과연 러시아 백신을 코러스 제약에서 생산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의문점들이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가격은 팔만 구천 원까지 지키고 있고 한국 코러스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기본적으로 매수 의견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한국 코러스는 러시아 백신이 생산되는 걸 보고 수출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투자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현대 아산 만 구천팔백오십 원, 남북한의 문제가 미묘하게 좋은 쪽으로 가는 것 같지 않겠습니까? 북한이 어떤 말을 해도 미국이 받아들이면서 평화모드로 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나빠 보이지 않고 좋아 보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현대 아산 액면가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 가격도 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시세를 마치고요. 오늘 하반기에 있을 상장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카카오뱅크와 크래프톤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뒤를 이을 회사들 보면 카카오페이 얼마 안 남았죠. 현대중공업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하나종합화학까지 대어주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소장님, 엘지에너지솔루션 주식을 사고 싶습니다. 어디서 구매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엘지그룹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없고요. 공모주를 참여해서 주식을 편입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시청자 질문사항이, 소장님, 저번 주에 추천했던 서울 로보틱스 주식은 어디에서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본금 팔백만 원짜리 주식 아니겠습니까? 아마 내년 상반기 정도 통일듣고 나올 거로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이런 주식들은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천을 했고, 이런 회사들이 대한민국에 있구나, 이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런 회사들은 시장에 나왔을 때 대장주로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이들의 파트너가 벤츠, 볼보, 비엠더블유 아니겠습니까? 전세계 라이더 시장의 소프트웨어 넘버원, 독보적 일 위를 구축하고 있는 서울 로보틱스가 만약 주식이 나온다면 정말 한것 같은 주식이 되겠죠. 그러나 이런 주식들을 기다리고 기다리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올해보다는 내년을 한번 예상해 보고 있고, 현재 시장에서는 현재 자본금이 팔백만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시장의 주식은 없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과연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지금 장외에서 주식을 사도 됩니까? 라고 질문이 가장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정말 속상합니다. 이 크래프톤 주식은 오래전에 추천했던 종목이지만 이 공모가마저 이렇게 높게 나오면서 기본적으로 할인율을 적용할 거로 예상을 했지만 시장에 있는 가격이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상단이 오십오만 칠천 원 아니겠습니까? 이랬을 때 시가총액 이미 넥슨과 엔씨, 넷마블 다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미 고가 논란이 있는 상태에서 현재 장외에서 사라는 말을 선뜻 드릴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카카오뱅크 이미 신한금융투자, 국민은행 모든 시총을 앞질러가고 있습니다. 거의 사십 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은행인 케이비금융이 이십삼 조입니다. 이십일 조. 이런 상태에서 그의 두 배 가까이 카카오뱅크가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신 비율은 전체 그들에 비해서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주식은 그들보다 두 배 시가총액이 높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금융주식이 아니라 플랫폼 주식이라 하더라도 지금 현재 기관들은 이십 조를 예상합니다. 상장했을 때. 그러나 지금 현재 시장가는 삼십팔 조에서 사십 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카카오뱅크를 시장에서 산다는 것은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래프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크래프톤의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들이 공모가를 산정할 때 기본적으로 한 일곱 개사를 비교를 합니다. 게임사가 다 들어갔죠. 이들의 표를 적용해서 나왔다는데 너무 높죠. 결정적으로 공모주 백 퍼센트가 신주가 아니라 이 중에 삼십 퍼센트는 구주입니다. 이 구주가 누굴 것 같습니까? 바로 장병규 의장 거겠죠. 장병규 의장이 설립한 사모펀드 전체 지분을 다 팔죠. 그 다음에 김창완 대표, 현 대표들입니다. 임직원들이 주식을 팔고 이 주식을 개인들이 산다. 이런 공모주 현황을 못 봤습니다. 이게 지금 개인들에게 공모주 밴드가를 이렇게 높게 만들고 이 주식을 개인들이 사라? 이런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런 케이스에서 그럼 공모주 밴드가를 높인 이유가 구주 주식을 매각하기 위해서 높였나? 이런 혹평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또 문제가 뭐냐면 외국인들의 배정 물량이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들이 의무 보약도 없지 않습니까? 이걸 당장에 팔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따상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장외 주식은 고사하고요. 공모주도 들어가는 것이 위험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이 주 넘게 수요예측을 하는 것도 리스크적입니다. 그동안 외국 기관들에서는 이 주 정도 수요예측을 잡고는 있었습니다. 국내는 이틀이었죠. 그러나 국내 및 해외 기관까지 다 포함해서 이 주간의 valuation 기간을 잡았습니다.
이 뜻은 그만큼 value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 만약에 여차했을 때 공모가를 조정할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스스로도 현재 공모가 산정에 대해서도 리스크를 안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크래프톤이 그동안 부인을 해왔죠. 중국 문제. 그동안 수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매출액 어디서 났을까? 중국이었죠. 이렇게 인정을 했네요. 당사는 중국 시장에서 텐센트가 개발하고 서비스하고 있는 화평정령에 대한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익 배분 구조에 따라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향후 중국 내에서 게임 관련 규제가 확대되거나 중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증가하는 경우 당사가 이로 인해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이러한 상황이 실제 발생하는 경우 당사 사업 재무 상태 및 영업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중국 리스크를 인정한 거죠. 그동안 수차 중국에 대한 화평정령 게임은 자기하고 관계가 없다고 한국의 크래프톤, 중국의 텐센트도 부인을 해왔죠. 지금 와서 공개하는 이유는 자신감도 있겠지만 국내 게임에 대한 판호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 회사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국가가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어느 정도 입장 정리가 돼 있다. 이렇게 보면 자신감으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상장을 앞두고 있는 회사의 리스크를 정확히 공개하면서 개인 주주들에게 회사의 상황을 알리는 것도 되겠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동안 이 크래프톤의 전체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이 화평정령이겠죠. 전체 매출의 한 육십팔 퍼센트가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중국의 리스크가 이렇게 크다는 것을 알리는 겁니다. 이런 회사를 만약에 상단의 밴드에 결정됐을 때 우리가 선뜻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지금 시장에서 육십만 원 되는 이 가격에 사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시장이 다 무르익었습니다. 카카오뱅크, 크래프톤은 다 무르익은 감입니다. 지금 이 감을 따서 얼마나 이익을 볼 수 있겠습니까? 이 감이 푸릇푸릇 할 때 주식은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년, 삼 년 전에 투자해서 성공하는 게 장외주식 아니겠습니까? 당장에 눈앞에 있는 이익으로서 크래프톤, 카카오뱅크를 장외에서 구입하는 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두 번째로 공모주 주식도 힘들어 보입니다. 이미 지나간 주식으로 생각하시고 여타 남아있는 젊은 장외 주식을 한번 소영주의 장외주식 사관학교와 함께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